처음 보고, 어? 여기 있다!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있다! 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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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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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여러분, 자, 긴장하시고 보세요.
저 눈 감고 있을게요.
자.
저 뒤돌아오고 있어요.
잠깐! 영상을 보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고 계시는 채널은 PUBG 모바일 파트너 앙승문TV를 시청하시고 계십니다. 구독 앙승문 띠?
오빠도 보고 놀랐었어요? 승문 오빠도 보고 놀랐어?
따다다다다. 다다다. 아, 승문이한테 나중에 알려줄 걸. 너무 빨리 알려줬다.
아, 언제 알려주셨어요?
<laughs>
아, 뭐지? 아까 놀라긴 놀랐어요, 오빠도?
나는 이미 봤어.
승문아, 너 와야 돼.
오빠 어디가? 오빠
뭐야, 나 왜 또 따라가기 안 돼 있어?
그러니까.
안 했던데? 아니, 진짜 엄청난 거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진짜 어마무시한 거야.
약간,
아, 지금 보면은
요새는 진짜 거의 flex가 대세잖아.
아니, 내 컨텐츠라서 이렇게 텐션이 높은 겁니다. <laughs> 아, 내 컨텐츠.
녹화 중이잖아. 녹화 중, 녹화 중.
제가 차고지들로 모시겠습니다. 제가 모시겠습니다, 형님들.
좋아 좋아. 안전하게 모셔라.
제가 모시겠습니다, 형님들.
그래
근데 우리 총 한 자루 없이 다니는 거 싫어?
그래.
<laughs>
원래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거야. 공수래 공수거 인생이고.
제가 처음 보고, 어? 여기 있다! 있다!
이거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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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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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여러분, 자, 긴장하시고 보세요.
저 눈 감고 있을게요.
자.
저 뒤돌아오고 있을게요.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저 눈 떠도 돼요?
우와, 뭐야 이거. 우와 우와, 뭐야.
아, 이 간지. 이게 바로 간지입니다.
오, 신상
아, 궁금해요.
빨리 타세요.
신상 미쳤다 지렸다 오졌다.
가요? 가도 돼요?
봐봐봐, 쳐다봐봐 쳐다봐봐.
아, 스킨 이쁘다. 아.
나 아직 안 봤어.
아, 이게 진짜 우아즈 스킨이구나.
갈게요.
아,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잠깐, 잠깐, 보자, 보자, 보자.
<laughs>
나도 보자. 오, 뭐야? 보라색이다.
아, 이것이 바로 신상 우아지 스킨 아니겠습니까?
우와.
자,
우와, 이거 뽑아야 돼요?
이거 얼마인지 아세요? 이거 20만 UC 써서 뽑은 겁니다.
20만 UC요?
아니, 20만 UC면 얼마예요?
20만 UC.
얼마예요?
와, 20만 UC면 아마 10만원당 8,000 UC라서 30만원 좀 안 되지 않을까요?
아, 빨리 타야 돼. 가버리기 전에.
맞나?
와, 뭐야.
20만 UC가 무슨 30만 원이야. 20만 UC면 250만 원이지.
20 나누기 8,000 UC.
어!
250만 원?
250만원!
나 진짜 거짓말하는 기분이 지금 되게 너무 안 좋아. 그래서
250, 250.
250만원짜리 레토나.
말이 안 나온대, 지금.
나도 저번에 그 업그레이드 고질라 한번 뽑아봤잖아. 진짜 많이 들어, 업그레이드 차량. 진짜. 그냥 진짜 헉소리나.
아니.
이제 만렙 되면은 옆에 범퍼 생기고 앞에 범퍼 생기고 뒤에 날개 생기고 막 난리 나는데
맞아, 옆에 체인 같은 거 생기고.
우와. 그거 더 하실 거예요, 그러면?
아니, 이제 안 할래요. 전 포기하겠습니다. 250만 원이면은
아니, 나 날개 보고 싶다. 아, 진짜 보고 싶다.
오, 예쁘다, 색깔 진짜.
아, 왜 이렇게 위로가 안 되지?
와.
<laughs> 아, 색 예쁘다는 얘기 듣는데, 아, 왜 이렇게 위로가 안 되냐? <laughs>
<laughs> 저 웬만한 거 좋은 거 있으면은 진짜 다 한 번에 뽑거든요. 웬만하면 진짜. 승문 오빠가 10개만 더 선물을 해봐, 빨리.
해, 해.
우리 친밀도 3000 찍을 겸. 오빠가 선물해야 잘 나온단 말이야.
뭐를? 아, 이 와중에 지금 상자 교환권을 보내라고 너한테?
아니, 이거는 뽑아보고 싶어서.
<laughs>
이거 진짜 내가 갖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너 지금 결론은 이걸 뽑아보고 싶으니까 상자 교환권을 보내라 이 소리 아니야.
아니, 오빠가 보내야 잘 뽑힌다니까? 진짜로?
새끼 또라이. 아, 네네네네네.
아니, 근데 그거 친밀도 3000 넘으면 무슨 춤, 막 뭐지? 포즈 준대, 오빠. 파트너 포즈.
그냥 파트너 끊을게 너랑. 새로 구해.
비누님,
그냥 끊을게.
네, 네.
저랑 파트너 하실래요?
파트너요?
네. 아, 네.
저는,
네, 아, 저희 실까지, 저희 고민 조금, 한 1분이라도, 30초라도 고민 잠깐 해주시면 안 돼요? 고민.
아, 아니요. 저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싫어요.
아, 네네네.
<laughs> 가시장님 여기 같은 건물 같은데 저희.
오케이. 미친 것 같은데?
컷 컷 컷. 너가 나가 나가 로비로 갸르.
나이스.
너 눈 감고 있어봐.
귀엽지, 이거.
눈 감고 있어봐.
눈을 어떻게 감아?
실제 눈.
아! 깜짝이야! 안 죽었어! 아, 뭐 하는 짓이야!
<laughs> 깜짝 서프라이즈. 널 위한 선물. 3배 남아요.
오케이.
3배 남아요. 3가방 그로자.
그러자. 근데 이거 약간 사람들한테
어!
어? 뭐야?
Enemies ahead!
아, 양각이다. 아, 조졌다.
Enemies ahead!
아, 말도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오빠 살리고 하자. 잠깐만. 아,
와, 뭐 들어오자마자 무기 넣고 뛰어.
알았어. 알았어! 뭔지 알아! 나도 이제 안다고! 비누님 잡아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깔끔했다.
깔끔했다. 깔끔했다. 깔끔했다.
여러분들, 비누 형이 갖고 계신 20만 UC로 뽑은 2차예요. 할로윈 호박 메달 이벤트로 얻는 현금 250만원 써서 1레벨짜리 하나 뽑으셨대요. 네. 와, 요거를 250만원 주고 뽑으셨다는데 일단 저도 오늘 한번 타봐서 너무 좋았고, 예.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